가위가위보!
팀장님, 배고파요. 점심시간에 무슨 뉴스레터를 촬영한다고 데리고 나오신 거죠?
쌤이쌤, 오늘은 끼니도 해결할 수 있고 또 영상도 촬영할 수 있는 일석이조 컨텐츠랍니다.
네? 그럼 이번에도 삼겹살 먹방인가요? 저 기대해도 되겠죠?
그럼요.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메뉴입니다. 자, 따라오세요.
팀장님, 저 갑자기 직업 만족도가 올라갔어요. 같이 가요. 팀장님, 여긴 어딘가요?
이곳이 바로 배고픈 사람 누구나 와서 자유롭게 라면을 끓여 먹을 수 있는 함께라면이랍니다.
라면이요?
네, 한국인이라면 라면을 빼놓을 수가 없죠. 자, 들어가시죠.
제 고기는 어디 간 거죠? 이거 몰래카메라죠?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오, 라면인 건가 야. 오늘도 내 점심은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지금 함께라면에서 봉사하고 있는 마을관리소 소속 김차진입니다. 네, 여기 오시는 분들 라면 드시고 각자 셀프로 설거지는 하시지만 뒷정리하고 또 오시는 분들 또 친절하게 안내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갑자기 흑백 요리사 라면 대결, 세미쌤과 라면 맛있게 끓이기 대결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라면 맛이 다 거기서 거기 아닌가요?
라면 장인인 제가 끓이면 맛이 확 다르죠. 혹시 쫄리신 건 아니죠?
아유, 아무리 그래도 주부 경력이 있는데 팀장님보단 잘 끓이겠죠?
좋습니다. 심사위원은 우리 마을관리소 선생님들이 해주시겠습니다. 자, 그럼 요리 시작!
아유, 라면이
자, 먼저 라면을 고르는데 라면이 엄청 많네요.
엄청 많아요. 뭘 먹지?
어떤 걸 고르시겠습니까?
그냥 편하게 컵라면을 <laughs> 해서 이겨볼까요?
아, 그건 좀.
저는 그러면은 저는 맵찔이어서 진라면 순한 맛을 끓여보겠습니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평소에 즐겨 먹는 라면은 뭐 신라면, 삼양라면인데, 어, 아까 세미쌤, 세미쌤 신라면 골랐죠?
안 궁금합니다. 네, 순한 맛이요.
또 승부를 또 예, 하기 위해서는 같은 걸로 골라보겠습니다.
네, 영주 팀장님도 맵찔이죠?
아니, 아니, 아니.
어, 계란컵이 없나요? <laughs> 집에서는 계란컵을 쓰고 있는데.
계량컵이 어딨어요, 여기에? 아, 끓기 전에 스프를 먼저 넣으신다.
네.
스프 투하했고요.
어, 물이 너무 많나? 일단 끓여보겠습니다. 그래도 제가 주부 경력이 있는데.
딱 이 정도. 제가 봤을 때는 세미쌤 물이 많아요.
아, 너무 적은데요, 이거는?
아니, 아니, 아니. 이게, 이게 딱 한 개의 물, 아닌가? <laughs> 잠깐만. 저는, 어, 물이 다 끓은 다음에 그때 스프랑 이렇게 넣습니다.
그렇군요.
네. 제 거 물은 좀 적다고 했는데 저는 제 기준에서 좀 많아요, 이거. 팔팔 끓고 있고요. 제가 봤을 때 세미쌤 라면은 맹탕이지 않을까.
전, 전 사실 생라면을 좋아합니다.
네, 변명이죠.
오, 멋있게 집게로 지금 라면집 사장 같습니다.
그러죠. 이거 이 집게도 중요해요. 이 라면을 이렇게 이렇게 딱 건져서 이렇게 쑥 올려서 이 차가운 공기와 마찰을 시켜줘야 이 라면의 그 익힘이 골고루 이렇게 가거든요. 이게 잘 모르시죠?
에. 어, 이제 저는 끄겠습니다.
네, 마무리 되나요? 네.
네. 자, 여기
저도 저도 이제 마무리 됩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시식을 네, 해봐야죠.
냄비 받침.
저희가 끓인 라면 이제 우리 심사위원 두 분이 맛 평가를 좀 하겠습니다. 네.
아, 이거하고 이거하고 두 개.
네, 하나씩 한 번씩 한 번씩 드셔보셔요.
아, 그래요?
네. 네. 자, 이거는 제가 끓인 라면이고요. 좀 조금씩만 드셔보셔도 돼요. 한 입씩만 마- 배부르시면. 네.
음, 음. 근데 이게 더 맛있는데요?
이거요.
네.
이거 요거. 네. 어, 어떤가요?
그치? 이 간이 맞아요.
음, 이건 좀 싱거워요.
간. 싱겁고.
싱겁죠?
예.
네.
여기 간이 딱 맞고 잘 맞은데.
면, 면의 익힘 정도는 좀 어떤가요?
익김도 딱인데.
야, 요 요거는요.
음, 이게 이것도 괜찮아요.
요거는, 요것도 괜찮은데, 이게.
아, 둘 다 괜찮은데 간이 그렇죠.
음, 간이 맞아.
네, 그러면 음, 네. <laughs> 네, 이게 더 맛있는 걸로.
네.
네, 그렇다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싱겁게 먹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전에 졌어?
고기 아니었습니까? 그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네. 요, 요 배추김치는 우리 문점덕 소장님이 갖고 오셨습니다. 이거. 음.
음, 맛있다.
그냥 맛평가에 가- 괜찮습니다. 네. 이거 재미로 하는 거니까.
내가 선생님들 오신다고 내가 김치 갖고 왔어.
감사합니다.
함께 라면입니다. 누구든지 오셔서 라면을 끓여서 네, 드시고 음, 설거지까지 하고 가시면 됩니다.
아.
자 이제 그러면 가위바위보를 해야죠. 설거지하기 가위바위보.
단판입니다.
단판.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영준 팀장님의 똥손을 보셨습니다.
네, 설거지 하겠습니다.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오, 라면인 건가
네, 오늘은 우산동 무료급식소 함께 라면에서 맛있는 라면을 끓여 먹어보았습니다. 3월에는 또 어디를 갈지 기대가 되네요.
3월달은 우리 센터 연합활동인 슈퍼 V데이도 있고요. 어, 밥차도 시작하니까 컨텐츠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팀장님, 그럼 밥차에서 또 먹방을 찍으면 어떨까요?
그럼 올해는 자원봉사 먹방 투어를 아예 한번 해볼까요?
네, 좋아요. 고기가 있는 곳만 골라서 갑시다.
어째 처음으로 좀 마음이 맞는 것 같네요. 네. 자, 그러면 지금까지 광산구 자원봉사센터 신영준.
정샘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
제발.